자, 여러분들 O2 7강 2점짜리 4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가와 나는 일정한 속도 V로 움직이는 우주선 내부에 있는 빛시계를 우주선 안에 철수가 안에 있고요. 그리고 바깥에 민수가 각각 관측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 여기까지는 그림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V는 광속에 가까운 속도이고 빛의 속력은 C이며 빛 시계 위아래의 거리는 L이다. 자, 그러면 우리 철수하고 민수가 봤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비교하는 걸 거예요. 자, 기역. 철수와 민수가 관측한 빛의 속력은 모두 C이다. 이거는 빛의 속력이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그러니까 기역은 무조건 맞는 거야. 그럼 1번에서 기역, 2번 니은, 3번 기역 디귿, 4번 니은 디귿, 5번 기역 니은 디귿 있죠. 그러면 여러분 방금 뭐야? 이거 무조건 아니죠. 2번하고 4번은 무조건 아니죠. 기역이 없잖아. 찍을 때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서 몇 번을 찍어야 되는 거야? 1, 3, 5 중에 하나 찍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니은. 빛시계의 빛이 한 번 왕복하는데 걸린 시간은 철수가 측정한 값. 시간 물어본 거잖아. 시간. 철수가 측정한 시간은 뭐야? 고유 시간이죠? 고유 시간이 뭐라고 선생님이? 함께 운동한 사람이 측정한 시간이 고유 시간이야. 그치? 그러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지. 속력 얼마야? C. 빛의 속력. 거리 L. L. 2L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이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러면 기역도 맞고 니은도 맞아. 다 몇 번? 5번. 자, 그럼 디귿을 볼 필요가 있어 없어요? 없는 거야. 이런 식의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간이 이게 말이 20문제가 되는데 시간이 부족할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있으면 바로바로 그냥 넘어가. 알겠죠? 디귿. 빛시계의 빛이 한 번 왕복하는 데 걸린 시간은 이번에는 누가 측정한 거야? 민수. 자, 우리 시간 팽창이 뭐였어요? 얘가 측정한 시간이 고유 시간이었고 얘가 측정한 시간 t였어. 그럼 t는 뭐분의 뭐였어? t0에 루트 1 마이너스 c의 제곱 v의 제곱분의 1이었잖아. 이게 뭐보다 크다? 1보다 크다. 그래서 원래 철수가 측정한 시간보다 민수가 측정한 시간이 더 크죠. 맞잖아. 그래서 시간 팽창이랬잖아. 이거 시간 팽창. 그래서 움직이는 물체는 시간이 천천히 간다. 그쵸? 그래서 철수한테는 1년밖에 안 지났지만 민수한테는 20년이 지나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철수는 아직 젊은데 민수는 나이를 더 많이 먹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쵸? 이거는 맞아요? 틀려요? 맞죠? 이거는 볼 필요도 없어. 다 무조건 5번이거든. 알겠죠?
자, 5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관찰자 P에 대해 별 AB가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정지해 있고 관찰자 Q가 탄 우주선이 0.9c의 속력으로 A에서 B로 등속도 운동하고 있다. 그쵸? P의 관성계에서 Q가 P를 스쳐 지나는 순간 A와 B가 동시에 빛을 내며 폭발한다. 동시에 반짝거린다는 거죠. 그쵸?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오는 것은, 자, 기역. P의 관성계에서 동시에 같은 거리에서 동시에 반짝거리면 동시에 P의 빛이 이렇게 도달하겠죠? 자, A, B가 폭발할 때 발생한 빛이 동시에 P에 도달한다. 맞는 말이죠. 뭐라고? P에서 동시에 빛이 도달한다고. 그쵸? 이게 지금 되게 중요한 포인트야. 왜 그러냐? 이 지금 Q가 봤을 때는 얘가 봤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이 앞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치? 상대적으로 Q 입장에서는 나는 가만히 있고 얘네들이 나머지 공간들이 움직인다 생각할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 나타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자, 동시에 여기서 빛을 내면 폭발한다는 이 사실은 두 사건인 거야. A와 B 두 사건이 P가 봤을 땐 동시에 일어나지만 Q가 봤을 땐 동시가 아닐 수 있는 거야. 그쵸? 그러면 여기서 변하지 않는 건 뭐냐면 A에서 나온 빛과 B에서 나온 빛이 동시에 P에 도달했다는 사실. 동시에 도달했다는 사실은 P가 봤을 때도 Q가 봤을 때도 똑같아야 되는 거야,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거? 여기서 뭐가 같은지를 파악해야 돼. P하고 Q하고 뭐가 같냐면 빛이 동시에 도달했다는 것, 그 사건이, 그 사실이 P가 보던 Q가 보던 똑같다는 거야, 지금. 그러면 똑같이 Q가 봤을 때 똑같이 도달하려면 얘가 앞으로 가고 있잖아. 그쵸? 그러면 얘가 A도 이쪽으로 가고 있고 B도 가고 있으면 P는 가만히 있으면 똑같이 도달하겠지만 제가 여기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A가 먼저 도달할 거란 말이야. 동시에 만약 출발했다면. 그리고 B는 뒤에 도착하겠죠. 그럼 동시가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러면 동시에 P의 빛이 동시에 도달하려면 누가 먼저 출발해야 돼? B가 먼저 출발해야 되는 거야. 알겠어? 이게 문제가 어려웠던 점은 뭐냐면 무엇이 두 사건을 노느냐, 뭐가 똑같고 뭐가 다른지를 알아야 돼. 그쵸? 뭐가 똑같다고? 빛이 동시에 여기에 도달했던 그 사실 자체가 똑같다는 거야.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출발하는 것 자체가 다른 거야. P는 동시에 출발하지만 Q가 봤을 때는 B가 먼저 출발해서 그 다음에 A가 출발해서 동시에 도달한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왜? 빛의 속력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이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니은번 Q의 관성계에서 B가 A보다 먼저 폭발한다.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기역도 맞고 니은도 맞는 말이야. 그러면 아까 전에 기역 틀린 거 이거는 고르면 안 되고, 그러면 기역 맞고, 그리고 니은도 맞아. 그러니까 뭐 중에 골라야 돼? 3번과 5번 중에 골라야 되는 거야. 디귿도 볼까요? Q의 간선계에서 A와 P 사이 거리, P와 B 사이 거리가 차이가 난다라고 나왔어 지금. 그쵸? A, P 사이 거리가 크다. 아니라고. 왜 그러냐면 Q가 봤을 때는 지금 자기는 가만히 있고 딴 애들은 움직이잖아. 움직이는데 요 비율이 같은 비율로 줄어드는 거지. 얘가 더 멀어지니까 얘가 더 많이 줄어들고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개념이 아니야. 알겠어요? 그냥 비율 자체는 뭐 한다? 줄어드는 게 똑같다는 거야. 비율, 길이만 물어봤잖아. 거리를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크다가 아니라 뭐 해야 돼? 같다를 바꿔줘야죠. 다 몇 번이야? 3번. 이거 여러분들 되게 자주 나오는 유형의 문제고, 뭐가 같고 뭐가 다른지 그걸 잘 봐야 돼. 뭐가 변하지 않는 사실이냐면 P에 동시에 빛이 도달했다는 사실이, 그게 변하지 않는 사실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출발 시간이 다른 거죠. 오케이. 자, 6번. 그림과 같이 관찰자에 대해 우주선 AB가 각각 일정한 속도 A는 0.7c, B는 0.9c로 운동한다. 자, A, B에서 각각 광원에서 방출된 빛이 검출기에 도달하고, 여기 방출된 빛이 검출기에 도달하고, 자, 근데 뭐야? 길이는 같대. 고유 길이는 같습니다. 자, 그리고 광원과 검출기 운동 방향과 나란한 직선상에 있다. 자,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그림만 보면 바로 파악할 수 있는 거야. 사실 뭐 특별한 정보가 있진 않아. 자, 관찰자가 측정할 때, 누가 측정할 때, 밖에 있는 관찰자가 측정할 때 이에 대한 설명을 오는 것을 보기 위해서 모두 모두 골라보세요. 기역 무조건이죠. 이건 볼 필요도 없어. 빛의 속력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기역은 다 틀린 거야 지금 이거. 다 몇 번 중에 하나? 2번, 4번 중에 하나야. 그럼 뭐만 보면 돼? 디귿번만 보면 되는 거야 사실은. 자, 니은 근데 맞지, 무조건 맞겠지. 니은은 보자 맞는지. 광원과 검출기 사이 거리는 A에서가 B에서보다 크다. 관찰자가 봤을 때는 길이 수축이 일어나겠죠. 근데 빠를수록 길이 수축이 더 잘 일어나겠죠. 그러면 관찰자가 봤을 땐 B의 우주선이 더 짧게 보인다는 거야. A가 더 길게 보인다는 얘기죠. A가 B보다 크다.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길이 수축의 개념만 정확히 이해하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디귿, 광원에서 방출된 빛이 검출기에 도달하는 데 걸린 시간은 A에서가 B보다 크다. 봐봐. A에서가 B, 근데 빛의 속도는 변하지 않는데, 그치? 근데 A는 길이가 길어. 근데 B는 길이가 더 짧아. 그럼 누가 더 빨리 도착해? B. 누가 더 시간 오래 걸리는 거야? A가 더 오래 걸린다고. A가 B보다 크다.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쵸? 답은 몇 번이야? 4번. 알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게 좋아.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 같이 풀어봤지만 물리 문제이기도 하지만 국어 문제이기도 해요, 사실. 여러분들이 이 문제가 어렵다. 4번도 마찬가지고 5번도 마찬가지고 6번도 마찬가지고 뒤에 것도 마찬가지지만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문제를 읽었는데도 해석이 잘 안 돼. 그게 제일 큰 문제야. 알겠지? 7번. 그림은 영희가 관측했을 때 길이가 L인 정지해 있는 상자의 양쪽 면에 광원 A와 B에서 나온 빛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고 A에서 나오고 B에서 나온 빛이 반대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고 철수는 오른쪽 방향으로 0.6c의 속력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자, 철수가 측정했을 때 A에서 나온 빛 걸린 시간은 TA, B에서 나온 빛 걸린 시간은 TB다. 자, 그랬을 때 뭐 물어봤냐? 철수가 측정했을 때. 그럼 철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선생님이? 얘네들이 이 공간이 어떻게 된다고? 이쪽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겠죠. 얼마의 속도로? 0.6c 속도로 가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철수는 가만히 있고. 알겠죠? 그거를 풀어보는 거야, 지금 철수 입장에서. 그럼 철수 입장에서 영희가 봤을 때는 A에서 출발한 빛과 B에서 출발한 빛이 동시에 도착하겠지만 철수가 봤을 때는 빛의 속력은 변하지 않는데, 그치? 지금 얘가 앞으로 가고 있어, 이렇게. 그럼 얘 도착하는 게 좀 멀어진 거죠, 입장에서는. 그쵸? 반면에 B는 출발했던 빛이 이렇게 갔는데 얘가 앞으로 이렇게 오고 있는 거죠. 아, 그럼 TA하고 TB하고 어떤 게 더 큰 거야? A가 더 클 수밖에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기역, TA가 TB보다 크다. 맞는 말이죠. 기역, 기역. 그럼 다 틀린 거야, 이거 2번, 5번은. 그쵸? 자, 니은. 상자의 길이는 L보다 크다? 아니잖아. 철수가 봤을 때는 0이 공간이 움직이니까 길이 수축이 일어나야죠. L보다 뭐하다고? 작다로 바꿔줘야죠. 니은은 틀렸네. 니은 틀렸네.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네. 그치? 볼 필요가 없어서 사실은. 문제를 빨리 풀 때는. 그쵸? 자, 디귿. A에서 나온 빛과, 아유, 뭐야 이거. 장난? 무조건이죠. 이건 볼 필요도 없죠. 빛의 속력은 무조건 같다. 그러니까 다 몇 번? 4번. 너무 쉽죠? 이거는 조금 앞에서 풀었던 것보다 훨씬 더 쉬워요. 홍렬아. 자, 8번. 그림은 관찰자 A에 대해 우주정거장, 관찰자 B가 탄 우주선이 각각 0.3c, 0.8c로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 자, A가 측정할 때 우주선의 길이는 L이다. 그렇죠? 지금 A가 측정할 때 길이는 이미 길이 수축이 일어난 상태야. 알겠죠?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르시오. 그러면 얘가 측정한 길이가 이미 길이 수축이 일어난 거고 B가 측정한 거는 이거보다는 크겠죠, 당연히. 그쵸? B가 측정한 우주선의 길이는 L보다 크다. 맞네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네. 답은 이거 중에 하나겠네요. 그쵸? 그리고 니은 보자. B가 측정할 때 A의 시간은 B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응? 무슨 소리야? B가 측정할 때, 아, B가 측정할 때, 그렇죠. B가 측정할 때는 A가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니까 A의 시간이 느리게 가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그쵸? A의 시간이 가는 것처럼 느리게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맞는 말이죠, 이건. B가 측정할 때는. 자, 디귿. 광원에서 방출된 빛의 속력. 뭐야? 빛의 속력 나오면 무조건 틀렸지, 이거는. 그치? 그러니까 디귿 틀렸네. 이거는 솔직히 이거 다 틀렸으니까 답은 몇 번밖에 없어? 3번밖에 없네요. 알겠죠? 8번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또 홍련이 또 왜 뒤로 갔어? 도망갔네 또. 아.
9번 그림은 중수소 원자핵과 삼중수소 원자핵이 충돌하여 입자 기역, 그리고 중성자, 그리고 에너지가 생성되는 핵반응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중수소와 삼중수소 기역의 질량은 각각 M1, M1, M2, 그리고 M3다. 그쵸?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은, 자, 보니까 지금 원자 번호가 1, 1. 근데 얘는 0이니까 기역은 아마 원자 번호가 2번이 돼야 되겠죠. 질량수, 그 원자 번호가 바뀌면 안 되니까. 그리고 마찬가지 질량수가 더해서 얼마가 돼? 5가 돼. 얘는 1이 있어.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4가 돼야 되죠. 그럼 기역은 헬륨 원자핵이다. 맞는 말이죠. 이 반응은 지금 핵 분열이니? 아니잖아. 더 큰 원자로 만들어졌잖아. 핵 융합이 되는 거고요. 이거의 질량은, 이 중성자의 질량은 요거보다 크다? 자, 전체 반응 전과 반응 전과 반응 후의 질량이 얘가 더 크잖아. 그 줄어든 질량만큼의 에너지가 나온 거잖아. 근데 지금 여기에서 요걸 뺐대. 그쵸? 그러면 이거의 질량이 이거보다 뭐였죠? 작다가 돼야죠. 작다로. 잘못됐죠, 이거는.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11번. 그림 가와 나는 핵융합과 핵분열의 반응을 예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근데 순서는 없지만 위에 게 핵융합, 아래 게 핵분열이 되겠네요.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옳은 것은 가는 핵융합이다. 왜 더 큰 원자가 만들어졌죠? 가에서 핵반응 전후 전하량 합은 같다. 그렇죠. 전하량은 변하지 않고, 나에서 핵반응 전후 질량의 합은 같지 않죠. 질량은 줄어들어서 그 질량만큼이 에너지로 만들어지는 거죠. 답은 3번. 핵반응 과정에서 질량이 줄어들어서 에너지가 방출되므로 질량합은 감소되는 겁니다.
자, 12번. 가와 나는 원자핵 X를 생성하며 에너지를 방출하는 두 가지 핵 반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가와 나와 관련된 원자의 질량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보세요. 먼저 X를 골라봐야죠. X는 원자 번호가 여기는 왼쪽은 2고 여기도 2가 돼야 되는데 여기밖에 없네. 그리고 질량수는 얼마가 돼야 돼? 4가 돼야 돼. X는 뭐다? 헬륨이다. 그렇죠? 자, 기역. X의 중성자 수는 2개이다. 그렇죠. 질량수가 4니까 양성자 2개랑 중성자 2개 합친 거 맞죠? 기역 맞는 말이고. 니은. 나에서 핵반응 전후 질량수하면 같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질량수 보존을 보충에 의해서 226, 얘는 222에 4도 하니까 226 맞고, 니은은 맞고요. 디귿 EM1은 M2에서 M3 뺀 거다. 자, M1이 뭐죠? 이거죠? 이거는 M2 여기에서 요걸 뺀 것보다 크다. 그러면 우리 X의 질량을 우리가 M이라고 하자. 그쵸? small m이라고 할까요? 그러면 가에서 M1 플러스 M1이 M, 지금 이거였잖아. 그치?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였죠. 질량이 감소하는 거죠. 그치? 요만큼이 바로 질량이 감소하는 건데, 요게 이렇게 되는 거고, 요 질량 감소한 값이 24메가 electron volt고, 나에서는 이거의 질량 M2, 그리고 얘의 질량은 M3에서 다시 이걸 더한 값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질량 결손은 에너지가 얘 M1 플러스 2, 2M1이라 되어 있고, 다시 small m 뺀 게 요만큼이 질량이 결손된 게 얼마냐면 24 메가 electron volt만큼이 줄어든 거고, 얘는 M2에서 M3 빼고 이게 한 게 5 메가 electron volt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럼 2M1 빼기 small m은 M2 빼기 M3 빼기 M이네. 요거 요거 약분 되겠고. 그치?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봤던 이 꼴과 똑같아지는데요? 그럼 맞는 말이 되네요? 답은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요거는 우리가 조금 요거 표현할 줄 아느냐 모르냐 이거를 한번 물어본 것 같아요. 답은 그래서 몇 번? 기역, 니은, 디귿입니다.